자, 18학년도 수능 문제인데요. 자, 보면 저 A랑 B랑 넓이 같다고 했지?
네.
자, 뭐 두 곡선이 이루는 넓이, 뭐 아니면 뭐 곡선과 직선이 이루는 넓이 뭐 이런 거 할 때 우리가 뭐 이렇게 돼 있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을 때 얘랑 얘가 넓이가 같다 이런 문제 많이 봤었지.
네.
그랬을 때 뭐 예를 들면 얘가 이 그래프가 F고 이 그래프가 G라고 하면 그러니까 넓이가 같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이용했지?
둘이 빼서
음,
적분한 게 같다.
음. 아, 그렇게 기억하고 있어?
그 절대값이 같다.
아, 물론 그렇긴 해. 여기를 우리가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베타라고 하고 얘 감마라고 하면 잘 봐. 알파부터 베타까지 F 빼기 G, 그치?
네.
그 다음에 베타부터 감마까지 F 빼기 G 이렇게 하면 부호가 반대거든?
네.
근데 좀 생각해봐봐. 부호가 반대야. 그럼 물론 절대값에서의 넓이가 같다 해도 되지만 누가 그렇게 하고 있어?
네.
이쪽으로 넘겨서 더하면 0이지.
네.
더하면 0이라고 하는 건 함수가 똑같으니까 구간 2일 수 있겠지.
어.
알파에서 감마까지가 f 빼기 g가 얼마라는 거야? 0이라는 거지. 당연하지 않겠어? 여기선 플러스 값이고 그럼 여기선 마이너스 값인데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0이겠지.
네.
이해가 돼?
네.
무조건 이렇게 하는 거야. 두 부분의 넓이가 같다라고 하는 것은.
네.
이해가 돼요?
네.
자, 그러면 이거 되게 전형적인 문제니까 이거 무조건 알아야 돼. 그러면 얼마부터 얼마까지?
0부터 1까지.
잠깐, 0부터 1까지였나? 맞나? 아니지. 저 1이 뭐지? 아, 맞네, 맞네, 맞네.
0부터 1.
0부터 1까지네. 그지?
네.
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바로 가면 되겠지. 0부터 1까지. 뭐에서 뭐 뺄까? 뭐 아무거나 해서 아무거나 빼도 되겠지.
네.
뭐 2에 2x에서 저거 빼보자. 그럼 앞에 부분은 음수고 뒤에 부분 양수 나오겠네. 그지?
네.
그러면 이거에서 요식 자체를 빼니까 플러스 2x 마이너스 a. 그지? 이렇게 해서 dx 한 게 얼마다? 0이다. 엄청 쉽잖아.
네.
그죠? 자, 그럼 이거 적분하면 얼마예요? 2분의 1 exponential의 2x x제곱 플러스 빼기 ax. 그쵸? 0부터 1까지. 그럼 0 넣으면 어차피, 아, 0 넣으면 어차피가 아니구나. 얘만 0이지.
네.
자, 그럼 이거 1 넣고 0 넣어서 그게 0 되는 거니까, 응?
네.
그렇게 해서 계산하면 a는 2분의 2제곱 플러스 1 나온단 말이야. 이게 정답이에요. 됐습니까?
네.